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민 프론티어 전형으로 입학한 국프들입니다.
국프들입니다.
저는 국민대학교 미디어 광고학부 광고홍보학 전공 2학년에 재학 중인 김수민입니다.
저는 국민대학교 응용화학부 바이오의학 전공에 재학 중인 2학년 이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 경영학부 회계학 전공 한승우입니다. 오늘 저희는 국민 프론티어 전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모였는데요. 저희의 전공 선택 이유와 면접을 어떻게 준비했고 실제로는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경험담을 이야기해드리고자 합니다.
국민 프론티어 전형은 자기주도성 및 도전정신, 전공적합성, 인성 이렇게 세 가지 항목으로 평가되고 면접은 100% 생활기록부 기반으로 진행이 됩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경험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은호님은 왜 많은 학과 중에 바이오의학 전공을 선택하게 되셨나요?
제가 그 많고 많은 학과들 중에 응용화학부 바이오의학 전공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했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를 경험하고 나니까 백신이나 신약 개발 등 이런 것들이 인류 전반에 걸쳐 아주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을 보고 이것에 매료되어서 자연스럽게 생명과학과 화학에 푹 빠지게 됐었습니다.
음.
뿐만 아니라 제가 성적을 좀 잘 받았었기 때문에 이 전공을 선택하게 됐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수민님은 어떠한 이유로 광고 홍보학 전공을 선택하시게 되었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영상 제작과 콘텐츠 기획에 되게 많은 흥미를 가지고 있었고, 그러던 중 고등학교 진학 후에 방송부와 학생회 기획부로 활동을 하면서 제가 기획한 행사나 프로그램을 친구들이 즐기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만든 작은 것들도 사람들한테 큰 영향을 줄 수 있구나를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공익 광고에도 관심이 생겨 광고홍보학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승우님은요?
저는 고등학교 시절에 학생회에서 총무를 맡았어요. 총무가 이제 자금의 흐름을 기록하고 또 보고하는 역할을 담당을 하는데 자금을 모으는 그 초기 단계부터 이제 어떻게 운용하고 또 점검받는 과정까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런 일련의 과정이 사회에도 분명히 있을 거고 또 사회는 오히려 더 체계적인 그런 자금 관리가 있을 텐데 그걸 저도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에 학과를 찾다가 국민대학교 경영학부 회계학 전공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그쵸. 네네. 자, 그러면 저희 모두 국민 프론티어 전형으로 입학을 했잖아요.
그쵸?
그렇다면 면접을 준비하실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쓰시면서 준비하셨는지 저는 참 궁금합니다.
이 면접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첫 번째 자신감이겠죠.
그죠?
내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는 당연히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제 생활 기록부를 짧게 요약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맞죠?
내가 어떤 일을 했고 그것을 매칭되는 단어를 딱 준비해서 교수님이 어떤 질문을 하셨을 때 내가 요약한 그 단어 하나만 떠올리면 첫 문장에 딱 넣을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실제로도 수학 동아리 관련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달라고 하셔서 저는 그때 수학 동아리 하면은 수렴 판별법 이걸 딱 기억을 하고 가서 스타트를 부드럽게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면접을 준비할 때 왜 광고 홍보를 희망하는지와 그를 위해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를 일관되게 보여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은데요. 처음에 면접 준비할 때는 되게 막막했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활동들을 하나씩 정리하면서 저만의 스토리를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 마케팅에 대한 관심은 교과목 활동에 담고 거기에 방송부 활동을 더해서 아, 나는 광고 홍보를 희망한다 이런 식으로 보여줬던 것 같아요.
어,
그럼 은호님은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하셨나요?
제가 방금 수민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도 비슷하게 면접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고등학교 때 과학탐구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 그 활동을 하면서 아주 많은 실험을 했습니다. 뭐 DNA 전기 영동 실험이라든지 아니면 뭐 아스피린 합성 실험 등과 같은 아주 많은 실험들을 하면서 원리와 과정들을 익히면서 제가 이 학문에 아주 흠뻑 빠지게 됐던 이야기를 중심으로 면접을 준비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수민님은 어떻게 면접을 연습하셨나요?
저는 우선 저의 생활기록부를 꼼꼼히 분석을 한 후에 그를 통해서 예상 질문 리스트를 만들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광고와 홍보의 차이는 무엇인지, 가장 기억에 남는 광고는 무엇인지 이런 질문들을 정리해서 답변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과도 모의 면접을 한 5번에서 6번 정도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laughs> 근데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도 막상 면접장에 가면 떨리더라고요. 은호님은 안 떨리셨나요?
아, 저 엄청 떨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예상 질문들을 좀 많이 가지고 가서 면접장에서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교수님께서 예상하지 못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살짝 당황하고 대답도 잘 못했기 때문에 약간 아쉬웠던 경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면접을 준비하시는 모든 입시생 여러분들은 이런 후회가 남지 않도록 더욱더 철저하게 면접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그렇다면 승우님은 면접 때 어떠셨나요?
저는 제가 열심히 공부했던 수학 과목이 대학교 통계와 어떻게 연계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답변을 드렸고요. 예를 들어서 포아송 분포가 통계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수민님은 뭐 면접에서 기억난 일 있으세요?
저는 긴장을 되게 많이 한 상태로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요. 막상 들어가 보니 면접장에서 교수님이 활짝 웃고 계시면서 분위기를 많이 풀어주셨습니다.
음, 오,
덕분에 저는 침착하게 면접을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다행이네요.
침착성.
네.
<laughs> 그리고 제 면접에는 교수님 세 분께서 들어오셨는데 그중 두 분이 계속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분들을 공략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답변은 준비한 대로 하되 좀 더 재미있게 풀어서 설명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어,
아, 맞다. 은호님 면접은 교수님 두 분이랑 입학사정관 선생님 한 분 이렇게 들어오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봤던 면접은 교수님 두 분과 입학사정관 선생님 한 분이 계셨는데 거기서 마주쳤던 입학사정관 선생님이 지금 제가 활동하고 있는 입학 홍보대사 담당 선생님이십니다.
직속 상관 <laughs> 완전.
진짜 좀 신기하지 않나요? 네, 이렇게 마주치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은호님은 본인을 어필하기 위해 했던 것이 있으신가요?
네. 제가 경험했던 면접은 약 10분 동안 저를 끊임없이 어필해야 했던 시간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저는 특히 자기소개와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지 이 질문이 왔을 때 저를 적극적으로 더 어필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제가 바이오의학 전공이다 보니까 당시 있었던 이슈들을 활용해서 제가 얼마나 이 학문에 더욱더 깊이 있게 흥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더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대학교를 졸업하고 어느 연구실에 가서 어느 연구를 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까지 보여드리니까 교수님께서 아주 흡족하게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수민님은요?
저는 마지막 한마디를 준비할 때 저희 학교 인재상인 Think, Express, Act, Make 팀형 인재를 활용했는데요. 광고를 통해 끊임없이 생각을 하고 이를 창의적으로 표현하며 직접 실천해 나가면서 결국 사람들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광고를 제작하는 팀형 인재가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교수님들께서 되게 웃으시면서 긍정적으로 봐주셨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는 제가 왜 이 전공을 선택하게 됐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국민 프론티어 전형을 준비하면서 했던 고민들이 지금 제 대학 생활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국민 프론티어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도 자신의 경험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고 진심을 담아서 면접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국민대학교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화이팅!